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저희가 지금 9월 달부터 강의할 그 개인지도반을 미리 좀 안내해 드리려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자, 9월 달 우리가 여름을 잘 넘기고 나면 이제 성큼 또 가을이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9월, 10월 이때쯤이면은 자, 한번 보시면은 10월 마지막 주 정도 되면은요, 선생님들께서 이제 곧 시험장에 들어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시험장까지 손잡고 함께 가는 개인 PT 패키지가 또 있습니다. 자, 여기서는 1대1 공부 방법과 첨삭지도뿐만이 아니고 여기는 뭘 하는 거냐 하면은 시험장에 가지고 들어가실 그런 요약 자료, 각각 선생님들마다 요약 자료가 또 다 다를 수도 있잖아요. 자, 그러니까 마지막 피치를 올리는 그런 반이에요. 자, 요 반은 시험장까지 마지막 피치를 올리는 반입니다. 그래서 이 반에서는 마지막 피치를 올릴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그런 반이에요. 자, 요 반에서는 개인 PT, 요거는 시험장까지 함께 가는 개인 PT 패키지인데 크게 1, 2반으로 나누어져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손잡고 선생님들과 함께 가는 그런 반이에요. 자, 이 반에서는 시험장까지 함께 가는 요약 자료와 함께 시험 전 한 달이 진짜 중요하잖아요. 당락을 좌우하는 한 달입니다. 그리고 시험 전주 얼마나 중요해요. 이때는 멘탈 관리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공부한 거 정리해야죠. 할 게 너무너무 많잖아요. 자, 요 반에서는요, 시험장 세부적 PT예요. 그래서 실제로 시험 볼 때 내가 지금 어떤 마인드로 시험 보나. 사실 시험장에서만 잘해도 점수가 5점씩 이렇게 차이가 나요. 그리고 사실 시험 전 한 달, 이게 진짜 당락을 좌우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그때 함께하는 반이 시험장까지 손잡고 함께 가는 개인 PT. 자, 요 반은요, 시험장 세부적 개인 PT예요. 그래서 요거는요, 진짜 문제도 많이 풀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막판 한 달, 시험 전 한 달에 해야 할 것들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시험 전 한 달에는 뭐 해야 되나, 각자 나는 뭘 공부해야 되나, 이런 게 좀 굉장히 어려움이 있잖아요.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반에서는 내용도 완벽 정리해드리고, 자, 이때 이제 제가 강의도 하고 선생님들과 만나는 거니까 사실상 시험 전날까지 저를 만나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. 자, 그때 진짜 멘탈도 흔들리고 어떤 선생님들은 시험 전 뭐 2, 3일 전에 그 중요한 시간에 뭐 하냐고 물어보면은 그냥 뭐 이렇게 뭐 노트 회독 돌리고 있고 뭐 기본서 이렇게 돌리고 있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시험 전날 1년 동안 공부했던 거 쫙 다 봐야 됩니다. 사람의 머리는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시험 전주, 시험 한 달 전, 시험 전날 이때가 진짜 중요해요. 자, 그래서 이때는 막 덜덜 떨면서 뭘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데 이때 가장 효율적으로 보내실 수 있게끔 시험장 세부적 PT반이에요. 이거는요, 시험장까지 제가 손잡고 들어가는 반이에요. 자, 그래서 정말 시험 한 달 전, 일주일 전, 하루 전, 시험 당일날 뭘 해야 되는지 명백하게 알려드리는 그런 반이에요. 자, 이 반은요. 그래서 총 4번 강의가 진행되고 그리고 개인 지도도 4번 진행되는데 이거는 스케줄을 잘 짜서 시험 전날까지 선생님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선생님들, 정말 시험 한 달 전, 시험 일주일 전, 시험 하루 전 너무 중요해요. 물론 지금부터 준비를 충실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시험 한 달 전에 정말 그 가장 중요한 당락을 좌우하는 그 순간에 함께하는 개인 PT반에서 선생님들을 확실하게 합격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